아침 뭐 먹을까?
글쎄, 엄마 뭐 반찬 뭐 해놨어요?
뭐 요새 별로 없지. 왜냐면 식구들 뭐 먹어줄 사람 있어야지. 뭐 만들어 놓으면 막 다 버리게 되는데.
라면 끓여 먹을까?
고기 먹을래? 삼겹살?
아침에?
네?
삼겹살 먹어.
아침에?
아침에 삼겹살.
조용하게 우리 둘이서.
조용하게. 아, 조용하게라는 말은 또 뭐예요? 그냥 둘이 드시면 되죠? 조용하게 먹자는 뭐죠?
엄마 고기 왜 이렇게 많아? 도축장 하세요?
그게 종류대로 있어서 그래. 용도가.
어머 어머.
와.
다 고기예요?
냉장고 4대예요.
와.
정육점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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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도축장.
아니 엄마 직업 바꿨어요? 도축?
언제나 그랬지. 야, 생삼겹 사다 놓은 것도 있어. 요거 생삼겹 구워 먹. 응, 그거 먹자.
와, 딱.
아, 삼겹이 더 맛있어.
아, 맛있겠네.
그래, 준비하자. 예.
네.
잠깐만.
아니 저게 식당에서
고깃집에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제가 살면서 산 모든 물건 통틀어서 제일 잘 샀어요. 최고예요, 최고.
곱창까지?
네.
먹다 냉길지언정.
맞아요. 모자라면 화가 나는 스타일이에요.
너무 많이 덜어내신.
반 막 이렇게 사서 먹었으니까 둘이.
야, 좋은 시절 다 갔다.
그러니까. 멸치액젓은 또 언제 해놨대?
그거 언제나 있지. 그냥 우리 집에 없는 게 어딨냐.
그러니까 삼겹살 자주 먹는 집은 이 멜젓은 필수야.
아니 근데 저 정도로 먹고 살지 않아요?
너무 많이 드신대요, 선생님.
많아요.
근데 아침이라 좀 덜 먹은 거예요. 평소 같으면 이제 볶음밥 준비까지 하는데.
저는 평생 저렇게 먹은 적이 없어요.
엄마랑 이렇게 삼겹살 구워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지?
10년만 갔다, 10년.
이야.
와, 이게 그럼 한 몇 인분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얼마 안 돼요. 한 6인분?
얼마 안 돼요, 6인분.
저 곱창 구우면은요, 바짝 쪼그라들어.
예, 그건 알지만 6인분이잖아요.
예, 눈이 밝아지는 것 같다, 갑자기. 고기 넣어. 나 냉면 삶아 갖고 올게.
냉면을 만들어?
밥 먹고 냉면까지 또.
조금만 드셔.
응? 너는 안 먹어, 냉면?
먹지.
아유,
입가심 냉면 알지? 고깃집.
난 조금을 못 하는데.
그 사이즈 3,000원짜리.
내가 냉면을 좋아했는데 우리 사위는 나보다 훨씬 더 좋아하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삿대 삶아가지고.
어머, 육수를 만드셨대요.
네, 진짜 맛있어요.
세상에.
맛있게 구웠느냐?
엄마,
응? 왜?
아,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아이, 그릇만 요란해.
고기 먹을 땐 고기만 먹어, 딱.
얘 면하고 너 괴기하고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알아?
어우, 저 대하다, 대하.
그거 그렇게 맛있어? 난 냉면 맛은 진짜 더 몰라.
아니, 또 우리 사위가 얼마나 냉면을 좋아하는지 요새는 더 자주 만들어.
아, 고기랑 맛있지.
삼겹살에 쌌어.
전 냉면이 진짜 맛있겠다.
너랑 내가 같이 이렇게 삼겹살을 먹고 이러면서 근데 왜 그 살은 전부 나한테만 들러붙고 너는 살이 안 찌니?
응. 나는 고기에서 끝내잖아.
아, 나 밥하고 국수.
엄마랑 항상 그 차이가 커. 나는 그걸 안 하거든.
아, 냉면은 안 드세요?
웬만하면은 안 먹으려고 그래요.
안 좋아.
탄수화물은 좀.
응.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일부러 탄수화물을.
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왜?
국가와 교육의 잘못이야.
국가에서 무슨 국수를 점심마다 먹으라 그랬죠? 그런 게 어딨어.
나 초등학교 1, 2, 3학년 이럴 때 우리 굉장히 가난했잖아, 우리나라가.
응.
학교에서 맨날 가르쳤어. 선진국들은 전부 빵을 먹고 밀가루 먹는다고.
아, 근데 딴 집은 엄마 나이 때 아줌마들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어.
나는 근데 그 선생님 말씀을 아주 그냥 가슴에 딱 새겨놓은가 봐. 그래갖고 억지로 그거를 수제비를 먹고 억지로 국수를 먹으면서 하얀 밀가루 세 개 입문한 거야.
억지로? <laughs> 끊을 수 없게 된 거야? 중독이 돼서?
아, 이렇게 웃기냐.
그러니까 나는 탄수화물 중독 이런 말을 믿어.
그러니까 엄마가 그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니까 건강검진하면 그 고지혈도 좀 나오고 아무래도 그렇잖아.
많이 나오지 뭐.
살도 많이 찌고. 나는 그 마지막 탄수화물을 안 먹어.
아우,
그러니까 이렇게 좀 관리를 잘하면서 사는 거거든?
그래.
흰 쌀밥 또 흰 밀가루 굉장히 많이 드셨는데요. 이렇게 정제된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혈당을 빨리 올려가지고 인슐린 과잉 분비로 인해서 지방 축적이 더 쉽게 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 감소라든지 내장지방 감소를 위해서는 또 쌀밥 대신에 잡곡밥을, 또 밀가루 대신에는 또 통밀가루로 바꿔서 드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진짜 권하는 거예요, 그죠?
네.
예.
엄마, 나 옷 정리해야 되는데 같이 하자. 아직도 내 방 같거든?
아유, 야, 시집간 지가 언젠데 살림이 그냥 있어.
아직도 안 챙겨간 옷이 많네요.
네. 이제 딱 방을 빼버리면은 또 제 방이 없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남겨두려고요.
그렇죠. 딱 없어지면 또 엄마가 또 약간 또 서운해 할 것 같아.
맞아요.
아니, 기다리고 계세요. 본인 방 쓰신다고.
아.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엄마야. 엄마 옷이 왜 걸려있냐, 여기?
아, 그거 나 찍어서 못 입어. 네가 입으라.
나 입으라고?
응.
아, 이런 걸 내가 어떻게 입어, 엄마.
어머, 왜 못 입어? 얘 너도 이제.
나 경기 일으켜.
저거 엄마 입던 옷이요.
근데 엄마 이거 딱 봐도 안 작은데 엄청 큰데 옷?
지금은 들어가지도 않아.
한번 입어보자. 내가 이거 한 3년 전만 해도 엄마 입은 거 봤었거든?
아.
아휴, 택도 없어.
입어봐봐.
지금은 이제 뭐가 커.
아니 커 옷이.
내가, 야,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던 옷이잖아.
이게 어떻게 안 맞아? 한번 입어보세요.
여며지지도 않아.
이거 보험사 같은데 환불 받으러 갈 때 맨날
아이고,
오, 그러네요.
어.
이게 살이 쪄가지고 3년 전 옷을 못 입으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엄마 근데 이거 되게 이뻤어. 엄마 방송에서 입었던 거.
아, 그것도 찍어.
이거 사이즈 큰데 큰 사이즈인데? 오버핏으로 나온 거거든?
그런데도 지금은 안 맞는데 뭐 어떡할 거야. 안 맞는데 어떡할 거야. 이거 들어가는 것도 숨차.
근데 이거
팔 좀.
근데 사실 입고 싶은 옷 마음대로 못 입으면 너무 속상하거든요.
진짜 이뻤는데 방송에서 엄마.
저 마음 또 잘 알죠.
엄마. 안 돼. 숨차. 너 한번 걸쳐봐.
나 알다시피 나는 무채색밖에 안 입어. 이런 거는 난 진짜 경기 일으켜. 어머, 나 커서 못 입겠다, 엄마. 너무 커서. 아, 이거 사람 둘 들어가겠는데?
그러네. 아유.
남자 씨는 답네.
한 바퀴 구르네.
예.
난 너무 크다, 엄마, 이거.
너도 조심해라. 잠깐이다.
아니야, 엄마. 근데 엄마 너무 마르니까 5kg가 쪄도 여기가 부러질 것 같아.
아이, 야, 빨리빨리 챙겨. 내가 살 빼갖고 입어야지.
아이고, 어느 청년에.
야, 이것도 캐리어가 더 큰 거 갖고 와야 되나 보다.
일단 접어서 놓고. 아이고.
그 다음에, 야, 이제 너 배 출출하다.
에?
어? 아니, 지금 엄청 먹었는데.
아, 아하. 이거 갖고 양념간장 꼭 찍어도 맛있거든요. 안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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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항상 저 프라이팬에 한가득 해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 없어요, 보면은.
아유.
저기. 아가씨, 간식 대령이요.
뭐예요, 떡이에요?
응.
엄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진짜 엄마 탄수화물 중독이라니까.
맞아, 나도 인정해.
매 끼니 근데 이런 게 다 배로 가는 거야, 엄마.
그래, 알아.
이건 뱃살이야, 진짜 딱 그대로 붙거든? 나 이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완전 맹맛이잖아.
씹고 느껴봐. 고소해.
아니, 40년을 씹었는데도 모르겠는데. <laughs> 안 되겠다, 엄마. 충격요법을 써야겠는데, 잠깐만요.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걸 가져오겠습니다.
아니, 이 맛있는 걸 왜 한 조각을 못 먹어?
어머니가 가장 원하는 거.
뭐야?
선물이에요. 짜잔! <laughs> 엄마 충격요법을
야, 밥맛 떨어지게 체중계는 왜 가져와?
잰지 진짜 오래됐지. 이거 내 방에 지금 먼지 쌓였잖아.
나 안 재.
왜 안 재? 옷이 그렇게 안 맞는데 한 번씩 재야지. 엄마 이거
나 이것도 무거워.
어?
몸무게 나왔다.
체중 재셨어요?
거의 70. 68.6.
왜 이렇게. 아니, 엄마. 엄마 61이었다가 내가 3까지 나간 거는 봤는데 68? 나 시집가고 헛헛했구나.
나 완전 쇼크다. 나 이 몸무게가 너 막달, 너가 졌을 때 막달 몸무게야.
막달에 임신하면 한 십몇 킬로씩 찌는 거잖아. 그 몸무게네.
먹는 게 뭐 있다고. 그렇게 밥 세 끼하고 가끔씩 이거 절편하고 가래떡 먹는.
아유, 엄청 드시던데요, 어머니.
엄마, 내가 뱃살 빼는 운동 같은 거 알아왔으니까 같이 운동 좀 합시다.
야, 운동하면 뭐 살 빠지나 뱃살이 들어가냐?
운동 한 번도 안 해봤죠?
안 하지, 움직이는 거.
예, 그러니까 한번 해봐요. 저 믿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바지 입고 왔어.
좋아요, 좋아요, 엄마. 여기 앉아보세요.
아, 운동하시는 거예요, 이제?
뱃살 빼는 운동을 하기 전에 좀 테스트를 할 게 있어, 엄마.
무슨 테스트를?
날 한번 보세요. 이렇게 버텨야 돼, 10초를. 이게 엉덩이 근육이 얼마나 있는지 알 수 있는 테스트거든요.
오, 저렇게 10초를 버티면 엉덩이 근육이.
네.
있는 거예요?
버티고 있어요.
인터넷에서 봤는데 한 발로 10초 이상을 버티면 엉덩이 근육이 빵빵한 거래요.
아.
네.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엉덩이 빵빵한 여자들 보면 되게 부럽더라.
우리 가족들이 엉덩이가 좀 작잖아.
그래.
넷 다. 1, 2, 3, 4, 5,
이제 one two야? 지나간 지가 얼만데.
어? 잘 버티시는데?
6, 7,
빨리 쳐.
8.
아, 나 웃어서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이제 10초.
오, 그래도 10초
뭐 이게 뭐 힘드냐? 돈 드냐?
생각보다 근육이 있네? 아니, 원래 엉덩이 근육이 딱 있으면 좀 덜 찌는데 그래서 덜 찐 건가 보다, 그래도.
난 저거 안 말리고 하고 있어요. 나 1분도 해.
진짜요?
응.
생각보다 유연성이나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나도 안 힘들어.
중심 잡는 거 굉장히 잘해요.
그러니까 내장 지방만 어떻게 해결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
내장 지방만.
엄마, 내가 엉덩이 근육이 빵빵해지는 그런 운동을 내가 알아왔거든요. 자, 일단 여기를 이렇게 엎드리세요. 자, 이렇게 엎드려주세요.
응.
자, 여기 앞에 이제 TV가 있는 거야.
너 하는 거 보고. 응.
그래서 발을 이렇게 붙여, 여기를.
뒤꿈치를 붙이라고?
네, 뒤꿈치. 그다음에 이렇게 드는 거야.
이 되게 힘들어요.
저건 쉽지 않아.
진짜예요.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네,
피부에 집중이 되냐? 아이고야.
하다가, 예.
이렇게?
네, 그래, 그래, 그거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되시는데요?
잘하시네요.
지금 여기 힘이
이게 안 되는 사람 있어요?
근데 엄마 힘들어서 그때 막 어지러워서 쉬고 이랬잖아, 하고.
어머, 어머. 딱 돌이야, 엉덩이가. 아이고. 이렇게. 하나, 둘,
네, 그 엉덩이 근육이라고 하는 게 우리 몸 전체의 근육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중심부 근육, 코어 근육이라고 하죠. 그 코어 근육의 일종인데요. 이 근육을 단련을 시켜주면 복부 근육도 같이 단련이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뱃살을 빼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염증 덩어리인 내장 지방을 빼는 데 도움이 될 뿐더러 이렇게 엉덩이 근육이 튼튼한 사람이 특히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훨씬 더 장수한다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